해야지 차라리.
아이 냅둬 냅둬.
겐지 겐지. 원숭이 원숭이.
트레 트레 올라온다.
원숭이 한 번에 올라가는 것 같다. 원숭이 한 번에 온다 이거.
파괴.
나이스.
그래, 다 빠졌거든?
겐지 잘랐어.
너 안 보인다.
아, 나 떨어져 있다. 트레 밑에.
아, 힐 주네. 빠질게.
어? 괜히 내보냈나?
자리 먹히지 마.
역행 빠졌어, 트레.
이거 잡아. 나이스. 야, 아나가 잘한다.
트레 개핀데.
아나 컷. 쟤 왜 아나 쿠키 안 주냐? 이거 트레이서. 아니, 아나가 줘야 돼. 응.
아니 나도 한번 줘야 돼 이거.
트레.
아니, 궁 안 차. 아나가 주는 순간.
아니 너가 많이 맞아서 하나 하나 들어갔어. 쿠키 하나밖에 안 줬어 너.
이거 근데 집결인가?
인간이 채워야지.
십오가? 도트댐, 도트 힐인가? 그걸 모르겠네.
그냥 좋다.
여기 윈스턴 어디냐? 보이질 않아. 여기서 봐야지.
올라온다 올라온다.
윈, 잘랐어.
겐지.
오! 브리기테.
오 죽나 이거?
내가 죽나? 어? 아, 이거 다음 한타 때 쓰지, 씨.
잡아야 돼.
아, 다음 한타 때 써야지.
너 그 소리 지를 때 마이크 깨짐. 집결 있음. <clears throat> 어 뭐야 씨.
아, 이거 존나 개쩐다.
아니 아 너 일, 일부러 맞고 있구나.
이거 너무,
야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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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야, 들어갈 수가 없다. 내가 저쪽 먹을게.
아 진짜.
원숭이 어떻게든 잡아봐. 얘네 이쪽으로 올라.
야 아나 없다 우리.
아나 없어?
어 아나 없어.
거점.
야, 이거 뭐야, 시메트라 던졌어, 이거.
거점 봐야 돼 거점 봐야 돼.
겐지 봐야 돼. 아, 형, 이거 어떻게 안 되나?
야.
아.
아.
아, 뽕만 있었어도.
아 이거 나 죽었어. 내가 힐을 늦게 준 것 같아. 맞고 있는지도 몰랐어. 나 진짜. 나도 힐을 안 줘. 근데 쟤 니가 계속 맞고 있어가지고. 아.
라리 진짜.
아, 아나 비빌 생각이 없네. 죽었네. 아, 그냥 일로 오지. 아, 왜 말을 안 듣냐. 아니, 시메트라가 이렇게 도주로를 확보시켜놨는 데를 안 와? 졸라 이해가 안 되네. 윈스턴도 점프 이상하게 뛰었는데.
어, 겐지 개피.
아, 나이스 나이스.
아이고, 방벽 콜할게요, 지금부터. 아, 떨어졌다. 아이고.
아이고, 까비.
잘못 꼈네. 방벽 주세요. 방벽 없었나 보네.
어, 궁 뺐다 우리.
브리기테 떨어놨어.
아, 공, 다운.
우리 거기 힐러가 없다. 어!
아, 얘 진짜 미쳤다.
우와, 힐러 없네?
아니 근데 너, 너한테도 지금 뽕을 왜 줘?
얘 자꾸 살리려고 쓰는 거야, 이거. 아이고, 너 죽냐? 어, 나이스, 브리기테. 아, 정면 갈 준비.
아, 나 또 죽었네.
윈스턴 어떻게든 잡아봐. 이거 한조, 한조 딜각 노출됐다, 우리 정면에. 나이스 방벽.
아나, 아, 멜시. 아,
아우, 너무 아프다.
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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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어이구, 다 살아있어.
한조 개피.
어, 야, 뭐야. <laughs>
죽냐?
어, 뭐야.
어, 이거 형도 죽어요? 어, 이거 나 누구 줘야 돼, 쿠키?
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
내가 그냥 아나 버렸어 방금. <laughs> 아나 한 세 번 죽었을걸? 개웃기네.
아이고. 얘 자꾸 콜을 안 해서.
아, 미안.
안 하게 돼, 집중하면. 너, 너 그냥
공아.
그냥 안 뺐구나, 길.
이럴 때 뽕 주라고, 이럴 때, 이럴 때 주라고, 이럴 때.
알 줬는데.
뽕을? 지금 어지간히, 어지간히 에임이 안 좋나 보다.
어, 이거 안 되나? 어, 다리야.
아, 뭐야. 방금 잘못 쳤다.
아,
아, 힐도 안
미안 미안.
다리야.
되고 이게 뭐야.
나이스.
앞에서 씨발 혼자 똥꼬쇼 하고 있는데.
어, 얘 좆됐다.
아, 집결 켰어야 되는데.
아니 이걸 이걸 겐지궁 키고 들어올 줄은 몰랐지.
아유.
형, 이 비벼봐 일단 그냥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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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야.
아니 토르 있는데? 이렇게 켜? 안 켜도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집결 켜야겠다.
이렇게 켜야 돼 이거?
어, 켜야 돼, 이거.
그럼 와야지 나한테.
힐 밴 빠지고 위에 아나 있다.
자리야 혼자. 자리야 개피. 자리야 다운. 오, 뭐야.
아나 잘라놨어.
나이스.
볼, 볼, 볼. 볼 길막 중. 나이스.
<laughs>
뭐야, 어디 갔어?
아, 막았다 막았다. 잠깐만. 루시우 들어오겠다. 밀어내야겠다.
뽕도.
들어오나 들어오나? 꺼지시고.
<laughs> 루시오 날아가는 것 봐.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나 욕 안 하네.
와, 이러고 있을 때 이지랄하고 있었어? 맥크리? 실화냐? <laughs>
앞으로 나오시지. 오.